오늘 먹어볼 치킨 뭐냐면 뭐냐면 자메이카 소떡만나 치킨. Let's go. 비주얼은 대강 이렇게 생긴. 크. 와우. 소스는 맵찔이라 전반적으로 약간 매운 편이었다. 매운맛의 메뉴는 브랜드마다 다 있지만 떡과 소세지의 조합이라 신기했다. 정작 떡과 소세지를 먹은 컷은 편집 중에 날아가 버려. 죄송. 죄송해요. 죄, 죄, 죄송. 맛있게 매운 치킨이라 덕분에 다음날에도 속쓰림이 없는 아침이었다. 자메이카 소떡 만나 치킨 맛나. 끝.